안녕하세요. 탄탄커플의 탄탄이입니다. 오늘은 직장 동료들과 새우살 채끝 구워 먹으러 왔습니다. 함께 가시죠.
이런 걸 이제 사들고 집으로 가야 되나?
뭔가 여기가 제일 고급인 것 같지 않아요? 위치가?
양이 제일 작아. 동영상이야. 새우살 큰 비중으로 여기 지금 보시면은 여기 새우예요.
네.
여기 이렇게 큰 비중이 이렇게 들어가요, 새우가.
네네네네. 네네.
여기에서 만약에 두툼하게 이쪽은 안 드릴 거예요.
네.
두께는 두께 좀 두툼하게.
네, 저희 스테이크처럼 구워 먹을 거거든요. 올라가서.
그러면은 두께 이 정도 3cm, 2cm
네, 3cm, 3cm.
크게 잘 잡히죠. 지방은 깔끔하게.
네. 제가 항상 이 가게만 찾는 이유는 새우살의 크기가 진짜 큽니다. 크기 보이시죠? 먹기 거북한 지방 덩어리들도 깔끔하게 손질해 주셔서 가격에 불만이 없습니다. 아, 그리고 새우살에 박힌 마블링이 진짜 꽃이 핀 것 같이 쫙! 고기 반 마블링 반입니다. 저희는 100g당 15,000원에 68,700원어치 구매했습니다. 다음으론 채끝! 새우살과 꽃등심보다 상대적으로 적은 양의 기름을 가지는 부위입니다. 영롱하네. 역시나 기름 손질, 근막 제거들을 꼼꼼하게 해주시는 사장님이시죠. 아, 감동입니다.
뭐 딴 것 좀 시킬까요? 뭐 계란찜이나 뭐 버섯구이나 이런 거?
네네.
뭐 먹고 싶어?
나? 나는 고기만 먹어도 돼.
계란찜.
고기 구울 때면 항상 떨리는 한우 투뿔의 영롱한 단면. 다른 회식은 제껴도 한우 투뿔 회식은 못 참지. 숯불에 불 붙인 지 얼마 안 되어 화력이 채 올라오기도 전에 고기를 올려버렸습니다. 완전 실수. 그래도 고기를 태워버리는 것보다 낫다라는 생각으로 자주 뒤집으며 구웠습니다. 다른 각도로 봐도 햄 굽는 비주얼이 나오네요. 투뿔 한우인데.
이게 먼저 겉면을 뭐 이렇게 하는 과정인가요?
겉면을 이제 바삭하게 단백질을 변성시키는 과정이죠.
육즙을 안 빠져나오게.
네. 근데 이게 너무 한 번에 뒤집으려고 하면은 속이 안 익더라고요. 겉은 타고.
종류가 첫 보는 처음이네요. 끝이랑 산이 되게 가까워요, 거기가.
네, 맞아요.
그런 게 좋은 건가요?
뭐 태우지만 않는다면 고기를. 태우지 않기 위해서 심혈을 다해 뒤집고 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태우면 안 돼요.
냄새 이제 좀 올라옵니다.
그쵸.
이거 봐, 이거 봐.
오마카세.
아, 커팅하시기 전에 레스팅 하신 거예요?
아니. 살짝 그냥 빼놓은 거예요. 이게 얇아가지고 얘는 레스팅이 필요 없어요. 얇은 애들은
얇은 건 필요 없구나.
레스팅을 할 필요가 없지. 왜냐하면 이미 다 구워졌기 때문에. 채끝 표면 색깔을 보세요. 무슨 양념한 고기 같은 영롱한 갈색을 보입니다. 가위로 자를 때마다 가위에 기름이 잔뜩 묻어나오는데 지금 봐도 군침이 도네요. 고기를 자를 때면 항상 복권 긁는 마음으로 경건하게. 고기 굽기는 미디움으로 구워진 것 같습니다. 가위로 자르다 보니 단면 커팅이 칼보다 예쁘진 않습니다. 하나씩 드셔보십시오.
아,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진짜 구라안치고 놀랍습니다.
맛있죠?
놀랍습니다.
만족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 고기 코스는 눈꽃이 내린 것 같다는 꽃등심입니다. 지방이 잘 손질되어 있어서 그리고 새우살이 큰 부위를 가지고 와서 좀 생긴 게 특이합니다. 채끝에 기름을 머금고 화력이 한 단계 올라간 화로에서 숯향이 잘 올라오네요.
레스팅 중입니다.
꽃등심부터는 두께가 나름 있어 레스팅을 하였습니다. 이때부터 고기 자를 때 느낌이 심상치 않았습니다. 마치 고기가 가위에 닿자마자 녹아버리는 듯한 커팅감. 고기의 색깔이 진한 갈색을 내는 게 마이야르 반응이 제대로 나왔네요.
어떻게 해야 맞춰?
응, 이렇게 해야 맞추지. 보이시죠? 온라인 한번 해줘야겠다.
이게 제일 하이라이트.
많이 먹어요.
됐습니다.
소금 살짝 찍어서. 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드디어 오늘의 주인공 새우살입니다. 새우살에는 살보다 마블링이 더 많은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요? 앞선 소고기 기름에 화력이 세진 화로에 올려 굽도록 하겠습니다. 고기의 단면을 보면 3cm 두께에 전반적으로 마블링 선이 보입니다. 정말 맛있어 보이죠? 굽다 보니 갈라져 있는 곳이 떨어져서 두 덩이로 구웠습니다.
새우살이 다른 고기 부위처럼 넓게 나오지 않는 부위다 보니 4명에서 먹기 위해 대각선으로 잘랐습니다. 대각선으로 자르니 길쭉하게 잘리는 게 보는 맛도 있게 잘리네요. 몇 점 안 나오지만 항상 마장동에 올 때면 열심히 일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가난한 연구원.
네.
이 하얗게 박힌 게 다 기름이에요.
4명에서 마장동 회식 즐겁게 마쳤습니다. 매달 한 번씩 왔으면 좋겠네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